회오리 김밥 만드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기 때문에 매번 똑같은 김밥만 만들어 드셨다면 풍성한 맛의 회오리 김밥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속재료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색이 예쁜 재료들을 선택하셔야 김밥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데요. 저는 오이와 당근, 분홍 소세지와 햄, 단무지와 계란 지단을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모두 얇게 채 썰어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분홍 소세지와 햄, 당근은 기름 두른 후라이팬에 가볍게 볶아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당근은 소금 간을 살짝 하셔서 볶으셔도 되고 하지 않고 그냥 볶으셔도 됩니다. 오이는 사 등분해서 씨를 칼로 도려낸 다음에 채 썰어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오이도 소금에 절여서 사용해도 되고 그냥 절이지 않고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절이지 않고 그냥 사용했습니다. 계란지단은 맛소금을 조금 넣은 다음에 얇게 붙여서 식힌 다음에 돌돌돌돌돌 말아서 채 썰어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재료가 다 준비가 되었다면 밥에 간을 해줄 건데요. 밥에 맛소금과 참기름, 통깨를 넣어서 골고루 버무려서 밥에 간을 해줍니다. 김밥 밥에 간을 하는 방법은 제가 앞서 김밥을 만드는 방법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밥을 지으실 때에 미리 꽃소금과 다시마 그리고 콩기름을 살짝 넣어서 간을 미리 해서 밥을 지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저는 이번에 지어놓은 밥이 있어서 그냥 맛소금으로 간을 해서 사용했습니다. 재료와 밥이 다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김밥을 말아줄 건데요. 지퍼백에 김밥을 넣어줍니다. 지퍼백에 김밥을 넣어서 사용하면 김밥에 눌어붙은 밥알을 설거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김밥을 마는 게 간편합니다. 그 위에 김 한 장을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물을 조금 준비해 주시는데요. 올려둔 김 가장 윗부분 끄트머리에 손가락을 물에 찍어서 콕콕콕콕콕 찍어서 발라줍니다. 물을 바른 곳에 또 다른 김을 올려서 서로 연결해서 붙여주시는데요. 김은 물이 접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김이 우글거리지 않게 깔끔하게 딱 달라붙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회오리 김밥을 만드신다면 김이 서로 잘 연결되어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김밥을 싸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밥 두 덩어리를 올려주시는데요. 밥을 너무 많이 올리면 김밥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밥을 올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 주걱을 사용해서 밥을 넓게 펼쳐주시고요. 펼쳐놓은 밥을 주걱으로 꾹꾹꾹꾹 눌러서 깔끔하게 밥을 다시 한번 펼쳐주시고요. 그 위에 햄과 계란, 당근과 분홍 소세지, 오이와 단무지 순으로 반복해서 두 번을 위에까지 차곡차곡 올려줍니다. 재료를 밥 위에 올린 다음에 그대로 바로 김밥을 말게 되면 재료들이 바깥으로 다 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올려놓은 재료를 눌러서 밥에 고정시켜 주시고요. 손으로 재료들이 밀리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김밥을 말아주시는데요.
처음에 김밥을 말 때는 김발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만 김밥을 말아줍니다. 김발로 처음부터 말게 되면 재료가 다 밀려서 회오리 김밥을 깔끔하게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손으로 말아주고 김밥을 다 말았다면 김발에 한 번 더 올려서 말아주시는데요. 그러면 모양이 더욱 깔끔하면서 단단하게 잡힙니다. 다 싼 김밥은 겉면이 마르지 않도록 참기름을 바로 발라주시고요. 완성된 김밥은 칼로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칼이 잘 들면 김밥이 깔끔하게 썰리지만 칼이 안 드는 경우는 가스레인지 불에 칼을 살짝씩 달궈주면서 썰어주면 빵칼이 없이도 깔끔하게 김밥을 썰 수 있습니다. 회오리 김밥답게 김밥이 매우 큰데요. 일명 대왕 김밥이라고도 불립니다. 김밥을 다 쌌다면 접시에 예쁘게 올려주시는데요. 통깨를 뿌리면 이미 회오리 김밥의 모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저분해 보입니다. 그러니 회오리 김밥에는 통깨를 뿌리지 않습니다. 김밥 한 줄을 싸면 일 점 오 인분 양이 나오는데요. 속재료가 듬뿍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 풍성한 맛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회오리 김밥 맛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